삼백구십일 번이요. 함수 에프엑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. 얘는 지금 가우스가 있으니까 좀, 아니 가우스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겠네요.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치역은 영 마이너스 일이다? 음, 얘는 생각을 한번 해보자. 에프엑스. 에프엑스라는 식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. 그럼 내가 예를 들어 x가 일 플러스로 간다 라고 생각을 해봐. 그럼 일 플러스로 갔을 땐 얘는 일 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잖아. 마이너스 일 플러스. 그럼 얘는 어떻게 넣지? 이렇게 쓰는 거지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렇게 넣는 거야. 이해돼요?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보다 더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 <laughs> 마이너스가 된다. 아, 이 말이 좀 어려운가? 얘는 이렇게 되는 거지. 내가 어, 일 플러스를 일 점 이라고 해볼게. <clears throat> 일 점 이가 되면 가우스 x는 일 점 일을 기준 일 점 이가 되니까 실제로는 어, 일이라는 값에서 이렇게 생기고 얘는 마이너스 가우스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점 이 가우스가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일 점 이면 얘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이 값이 나오는 거죠. 이해됐어요? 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? 일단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나오겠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x가 일 마이너스라고 가정을 해놓고 문제를 풀자. 그러면 가우스 x는 뭘로 나와? 일 마이너스니까 얘는 영으로 나오겠죠? 플러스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면 일 마이너스는 얘는 뭐 영 점 구 같은 걸 넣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구 가우스. 그럼 뭐가 나와? 네, 그럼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요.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. 아, 그래서 극한, 좌극한은 무조건 마이너스 일이 되는구나. 그러니까 정수가 아닌 경우에. 그럼 정수를 넣어보자. 정수를 넣으면 x가 일이다. 그럼 가우스 x 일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영 나오겠네요. 어, 치역은 영과 마이너스 일 맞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예를 들어서 넣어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. 니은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어, limit 극한값이 존재한다. 그럼 방금 한 것처럼 극한값을 생각을 했을 때 어, x가, x가 정수이면 얘는 어떻게 돼? 정수이면 그냥 영 값이 나오는데 X가 정수가, 아, 이건 지금 극한값이니까 상관이 없구나. 음, 극한값이니까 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일단 방금 내가 x가 일 플러스 일 때 방 뭐였죠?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나왔고 x가 일 마이너스 일 때도 마이너스 일 나왔으니까 극한값은 존재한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네. 뭐 안 되는 음, 게 있을까? 영, 영을 넣으면 아니 다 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니은도 맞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. 네, 지금 방금 요 사례를 들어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자, 디귿을 한번 보자. 디귿은요, 어, 정수 n에 대해서요. 이거는 이거는 다르죠. 방금 이거 지금 선생님 첫 번째 예를 든 걸로 다 해, 해결이 되네. 그러니까 일보다 약간 큰 거, 일보다 작은 거, 일일 때 이렇게. 그럼 얘는 극한값은 지금 마이너스 일로 같은데 정수값은 영이 나오니까 다르잖아. 네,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얘는 안 된다 하면 되겠는데? 그래서 삼 번 기역 니은만 되겠어요. 네, 실제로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보시면 되겠네요. 가우스.